시낭송을 했었어요. 그때 읽으면서 나는 이거 하지도 못하는데 하라고 그래서 한다고 했는데 다시 여기 와서 이렇게 하게 되니까 감회가 깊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요즘은 다 나보다 잘한다고 그래요. 네.
저도 느껴요.
<laughs> 나보다 다 잘한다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내 고향 먹정. 전북 정읍군 북면 태곡리 먹정. 내가 자란 곳 지금은 신흥이라 하지만 나는 먹점이 더 좋지요. 하늘에서 보면 점처럼 꼭 찍혔다는 먹점 마을. 머리카락 보일까 꼭꼭 숨어 6.25 때는 피난 마을이기도 했지요. 동네 앞엔 앞산이 동그랗게 마을을 감싸주는 곳. 하늘에 떠있는 별이 달이 유난히 아름다운 곳. 별빛이 찬란한 하늘을 보며 우리는 꿈을 키워나갔지요. 예전엔 큰 마을 70여 가구가 인심이 좋아서 동네는 늘 시끌벅적했지요. 동네 앞엔 아름다운 방죽이 있었고 별빛이 찬란하게 추억이 만들어지는 윤슬로 빛나는 지금은 놀이터도 빨래터도 우물도 없지만 동네가 을순스럽기만 하지만 그래도 정겨운 마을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별이 유난히 아름답고 동네 앞에는 우리 할아버지가 심었다는 느티나무, 200년도 더 넘었다는 정자나무는 할아버지의 손길을 느끼게 해줍니다.
<laughs> 우리 구남매가 잘 자란 곳, 정겨운 하나님이 아니 <laughs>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요.
선조들이 계시고 부모님이 계신 곳, 정겨운 마을.
우리 마을에.
<laughs> 우리 마을엔 마을 앞에 지켜준다는 정자나무가 지금도 자랑스럽게 우뚝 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